몽실아 나 가만히 있어.
아이 따뜻해.
괜찮아, 앉아도 돼.
음.
몽실이 귀에 물 들어가면 안 돼요.
그럼 죽어 몽실이.
몽실이 그럼 아파요. 엉덩이랑 이런 데 뭐, 불려야 될 거야, 아마.
아이고.
불려?
음, 더러운 거.
몽실아, 몽실이가, 몽실이가 뭔가.
귀 안 들어가게 해주세요.
귀가 제일 중요해.
귀에 물 들어가지, 귀에 물.
귀랑 눈.
저는 몽실입니다. 목욕 중입니다.
냐옹.
여름 휴가 왔어요.
이런 느낌 또 1년 만이에요.
1년이야?
네. 물 들어가지 않게 해주세요.
얼굴 좀 많이 해줄게.
그새 몽실이가 많이 컸어요.
세수. 똥똥해졌다, 똥똥.
똥똥해졌어요.
몽실아 좋지 시원하지?
아이고 얌전하게 잘 있네.
뜨거운 물 아니야?
따뜻한 물이에요. 몽실이 몸에 엉덩이에 쉬가 많이 묻었거든요.
많이 묻었죠?
아이 귀여워.
네.
몽실이 다리도 아빠가 다리도 깔끔하게 다리 턱도
냐.
몽실아 깨끗했죠?
비눗물이니까 먹으면 안 돼요.
먹는 물 아니에요.
냐, 얌전히 잘 있네.
아이 좋아. 아이 좋아.
아이고 좋아라. 또 여섯.
내가 뭐 도와줄 거야.
몽실이 엉덩이 한번 만져볼 사람.
아니, 몽실이 엉덩이 더러워요.
나! 나 나와봐.
아 만져봐 손.
엉덩이 말고,
여기 손 바로 씻어야 돼.
응?
엉덩이 말고 등 만져주세요.
나와봐요.
등 만져봐.
등. 엉덩이 더러워요.
응.
씨 잔뜩 묻.
몽실, 아, 잠깐만 아빠가 좀 잡아줘.
자, 자. 자. 몽실이 배가 얼마나 부드러운지 니네 한번 만져봐 여기 배 배.
냐냐냐. 어, 왜 이리 부드러워? 나도.
한번 만져봐 사랑이들.
어디?
우리 몽실이 인기 폭발이에요.
응.
사랑받고 있어요.
왜 이렇게 여기 딱딱해? 여기 뼈 있나?
여기 밑에 엉덩이 엉덩이.
엉덩이.
궁뎅이. 아, 궁뎅이가 말랑말랑해. 배가 말랑말랑해. 뚱뚱해서 그런가.
됐어 이제. 됐어.
잠깐만. 몽실이 배 만지고 있어. 귀여워. 몽실이가 인형 같아.
음, 귀여워. 자 이제 몽실이. 몽실아 이제. 야 몽실이 됐어요.
야, 엉덩이, 엉덩이
흰 몽실이 됐어요.
몽실 보여줘봐.
깨끗해졌어요, 엉덩이?
엉덩이 깨끗해졌어요.
엉덩이 약간 누런 엉덩이인데요? 좀만 더 있어요. 가만히 있으니까. 몽실이 이렇게 좋아하는데 좀 목욕 자주 시킬 걸 그랬나?
몽실 친구 같아. 몽실 친구.
몽실아 목욕 엉덩이.
근데 시간이 없지.
인형 같아.
근데 우리 영화 안 봐?
인형, 인형,
인형.
음.
인형, 인형. 아이고, 좋아요.
뚱뚱해.
얌전.
차린데요. 아이고 귀여워라.
자,
몽실이가 씻을 때 말고도 가만히 있으면 좋겠다.
이거 들고 있으세요.
아니, 아니야.
들고 있으네.
나도 해볼래.
우리 몽실이 물 갈았어요.
나도 야, 귀에 물 들어가면 안 된다.
앉아.
몽실이가 깨끗한 물로
나도 해볼래. 나도 해볼래.
이렇게 물로 이렇게.
몸을 헹구고 있어요.
아빠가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.
몽실아 가면 안 돼요.
이거 나갈 수 있으니까 밖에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?
엉덩이 안 돼요.
아! 강아지 같아.
야,
사자 같아, 사자. 몽실이가 완전 사자 됐어.
놀랬잖아요.
멋있어. 이것 봐, 갈기.
<laughs>
사자 여기도 좀 해줘. 사자 보이지? 애, 애비? 애비가, 애비 닮았어. 애기 말고. 귀여워, 눌리고 있어. 나도 한번 해볼래.
엉덩이를 헹궈주세요.
또 사자 털기. 찍찍.
그 귀여워라.
좀 무서워.
자, 몽실이 엉덩이.
몽실이의 딱딱함.
몽실이 엉덩이 잘 닦자.
여기, 여기는 아직 누런데?
와, 몽실이 이제 다 했다. 아이고, 잘했다.
우리 몽실이 인기 스타네요.
아이고, 잘했다.
귀에 물 들어가면 안 돼요.
아이고, 잘했다.
몽실이가 꼬잉꼬잉거려. 여기 궁뎅이만 할.
귀에 물 들어, 여기 귀에 물 들어간 것 같아.
아, 아, 귀, 뒤에만 묻은 거야, 뒤에만. 안쪽 안 들어갔어. 아이, 따뜻하다.
오, 딱 묻었어.